지금 팩트 체크를 하지 않고 경찰의 보고서만 보고 판단했다라고 충격적인 사실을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예. 어, 사실상 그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팩트를 체크했다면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아닙니다. 저희들 그 많은 질의가 있었습니다.
저기 증인, 지금 팩트 체크를 하지 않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설명이 또 있었고요. 예.
다시 말해서 사실 관계를 확인하지 않고 경찰이 뭐라고 지금 말씀했냐면 확정된 사안에 대해서만 판단했다고 지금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경찰이 사실과 다른 확정된 사실을 보고서를 올려서 그것만 보고 했다면 마치 코끼리를 만질 때 코끼리를 만졌는데 아 이건 다리구나 이렇게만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예. 위원장님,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증인께서 팩트 체크를 하지 않고 사실 확인을 하지 않고 <clears throat> 확정된 경찰에서 보고된 사실로만 가지고 판단했다라는 건데요. 차라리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게 낫습니다. 나중을 위해서, 나중을 위해서.
정리를 조금 제가 할까요? 예, 사실관계가 보고가 됐고 저희들은 그 사실관계에 의문이 있는 점들을 가지고 충분히 질의를 했고, 그러나 저희 질의를 통해서 사실관계가 흔들리지 않아서 그 부분은 저희들이 흔들 수 없었기 때문에 흔들었으면은 다른 사실관계를 전제로 판단을 했겠죠.
아니 정리. 자, 저기 신분이 교수님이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어, 위원장으로서는 여러 가지 두루두루 살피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예.
어, 박종철 열사 사건 때도요. 탁 치며 탁 치니까 억하고 죽었다. 책상을 탁 치니 억하고 죽었다. 그렇게 경찰이 보고한다면 지금 말씀대로라면 아, 탁 치니 억하고 죽었구나 라고 수사심의위에서 결론을 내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경찰의 보고서를 보고 우리가 판단한 겁니다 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이 나중을 위해서 좋을 것 같다고요.
예, 뭐 여하튼 심의에서는 진지하게 막 검토를 했습니다.
네, 아셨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아, 완벽한 게 아닙니다. 수사심의위에서의 결론이.
그리고 위원장님 한 말씀만 드리면 뭐 저희들이 판단이 잘못될 수도 있는데요. 어, 그러나 수사가 그래서요. 그래서 수사가 끝난 것이 아니니까 어, 최종 결과를 한번 지켜봐야 되죠.
네, 네. 지금 수사심의위원장께서도 잘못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갖고 계시네요.
예. 저희 판단이 완벽하다 이런 저는 그런 자신 없습니다. 법률 문제라는 것이 늘 고려할 요소는 많고 판단은 늘 어렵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증인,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완벽할 수 없고 특히 팩트를 다 체크하지 않고 그리고 어, 바둑판식으로 찔러라 이런 부분까지 다 확인하지 않았을 것 같아서 경찰이 보고된 내용만 가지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것이 완벽하지 않고 잘못된 판단이었을 수도 있고 틀린 결정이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지금 한 자락을 깔아놔야 우리 교수님 앞으로도 하실 말씀이 나중에 상황이 변경되면 할 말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제가 좋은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예. 저희 판단이 완벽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것은 예, 예.
제가 해를 끼치려고 드린 말씀이 아니라 교수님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